여러분 안녕하세요. 입짧은햇님입니다. 하고 뒤지러고요. 양평 용문 천년시장에 나왔습니다. 여기 바로 양평 용문 천년시장에 나왔습니다.
청년이 아니라 청년. 추워서 그래. 추워서 입이 얼었어.
천년시장에 나왔습니다.
청년시장 끼고 있어요.
고생한 우리 놀토 가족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이곳에 나와서 음식을 먹어보고 검증한 음식을 스튜디오로 공수해 가겠습니다.
응.
자, 지금부터 눈과 귀를 활짝 열고 봐주세요. 거기 한해 웃어야죠.
어. <laughs> 웃어야죠.
오케이?
그래서 나이스 하고 끝.
여러분 안녕하세요. 입짧은햇님입니다. 놀토의 300회를 넘어 10년, 100년, 1000년을 장수하라고 제가 바로 양평의 용문 청년 양평의 용문 천년시장에 나왔습니다. 우리 300회 동안 300회 때문에 300회 동안 한 번 다시 할게요. <clears throat>
괜찮아. 추워서
입이 얼어가지고. 이게 얼기 시작했다.
입이 얼었어.
큰일 났다. 빨리 해야 돼. 300회 동안 300회 동안 <laughs> 잠깐만. 하하. 300회 동안 고생한 우리 놀토 가족들 300회 동안 300회 동안 죄송해요.
아니요, 아니요.
네, 저희는 너무 괜찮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좋은데요?
오케이. 300회 동안 고생한 우리 놀토 가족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제가 직접 이곳에 나와서 음식을 먹어보고 검증한 음식을 스튜디오로 공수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공수한 영상, 힌트 영상이 나올 건데요. 놀토 나이스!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입짧은햇님입니다. 오늘은 놀토의 300회를 넘어서 제가 스튜디오로 공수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눈과 귀를 활짝 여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놀토 나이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입짧은햇님입니다. 10년, 100년, 1000년을 장수하라고 양평의 용문 천년시장에 나왔습니다. 300회 동안 고생한 우리 놀토 가족분들을 위해서 음식을 직접 먹고 제가 스튜디오로 공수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눈과 귀를 활짝 여시고 봐주세요. 어머니 생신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떡케이크. 아, 너무 예쁘지, 이리나?
이쁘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할머니 생일 축하해.
생신 축하드립니다. 그치, 두 군데 가면 좀 빈약할 수 있지.
그럼 세 군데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구로구 세 군데 하려고 하니까 너무 신나? 지금 막 설레?
근데 구로 안 간지 오래돼가지고 엄청. 왜?
그냥 네가 그 3대 구로 3대 떡볶이 얘기할
3대가 아니야. 그냥 내.
맞아. 맨님 뭐였더라? 맨님의 뭐였더라고?
구로 최애.
최애 떡볶이집을 말하는 순간부터 네가 너무 신나서 계속 얘기하는 게 너무 웃겨. <laughs>
일단 한번 해봅시다. 졸지에 컨텐츠가 하나 생겼네.
그러기에는 너무 신났는데? 아까 전에는 나 그 시간에 밥 안 먹. 요즘 1일식 미에 1일식 하거든요. 삼계탕 먹기 잘했거든요. 그날 어디 그쪽 구로 쪽에 갈 일이 있어가지고 그랬더니 아, 삼계탕 좀 그런데 안 먹어도 돼 그러는 거여서 그래? 그러면 떡볶이는? 그랬더니 <laughs> 3대 떡볶이 이런 거 찍어볼까? 그랬더니 그러면 일단 한 군데는 <laughs> 다른 거지. 아, 너무 귀여워 귀여워.
줘야지.
안녕하세요. 입짧은 햇님입니다. 햇님의 최애피 김치를 묵은지 찜닭을 먹으러 왔습니다. 일단 먹으면서 또 편하게 또 얘기를 해볼게요. 지금 앞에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자, 하이롤.
자, 고! 오씨.
바로 한번 더 갈게요.
이거 좋았다 이거.
바로 갈게요.
내려버린 거.
하이, 고.
자, 고! 커트.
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햇살이들은 사랑 김미경 자체를 응원하고 애정하니까 언니의 건강한 몸과 마음이 제일 우선이라는 말을 꼭 전하고 싶었어요. 햇님 햇살이 forever.
고마워요. 네 번째 줄도 이제 준비하고 내려오시면 돼요. 네, 하이터치 할게요. 네, 다섯째 줄도 같이 내려올게요. 하이터치. 네, 하이터치 할게요. 네, 하이터치 할게요. 네, 다섯째 줄.
여기는 균이왕 타코집이라고 수색이에요, 수색. 네.
우와, 다 나왔다. 감사합니다. 마침 나왔네요. 여기는 다 맛있거든요. 저는 몇 번 시켰죠, 우리가? 6번. 6번? 6, 모든 6번 25개짜리 시켰어요. 잘 먹을게요. 파닥파닥 귀여워.
응.
음, 음.
아,
바삭해.
와, 진짜 뜨겁다.
지금 방금 나와서.
어,
오, 딱 봐도 바삭해 보여. 안에 문어 되게 크게 들어있어. 이렇게 바삭한 타코야키 처음 먹어봐.
음.
너 어떤 게 제일 맛있었어? 난 의외로 파인애플 맛있었는데.
어, 파인애플 맛있었어, 의외로.
상큼해가지고 또 과일 맛 나서.
음.
음. 또. 생맥주는 진짜 잘 어울리겠다. 무슨 맛이지? 태국 오렌지 주스? 뭔가 오렌지 주스랑 감귤 주스랑 섞인 맛 같아.
느낌이 조금 다른 거지.
음. 음. 음.
아, 맛있다.
음.
확실히 배달보다는 훨씬.
배달보다 훨씬 더 바삭하다. 이번에는 이 토핑 파로 바꿀 수가 있어가지고 한번 바꿔봤어요. 파, 파, 파. 파를 먹어보겠어.
너무 뜨거울 것 같아. 진짜 뜨겁지? <laughs>
음.
어, 잘 어울릴 것 같아.
아니, 훨씬 덜 느끼해. 파 때문에.
음, 음.
맛있다, 파.
그럴 것 같아. 빠르네, 빨로. 아직 안 죽었네.
먹어봐, 괜찮아.
아니, 너무 뜨거울 것 같아서 이따 먹어.
타코야끼는 뜨거워야 맛있지. 내일도 반반 먹어야 돼.
아, 내일도? <laughs>
왜?
아니, 메모 좀 봤어.
무슨 컨셉이라는 거야?
얼굴은 안 나와요, 얼굴.
아유, 앞집 분들과 같이 식사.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정말 찐으로 앞집 부분이십니다.
네. 네.
말을 또 더듬네 또. <laughs> 아우, 잘
예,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네요?
아우, 감사합니다.
안 찍나 봐요, 이런 거.
아, 우리 사무실 가서 술 갖고 오라 그래야 되나? 나 술 선물 받은 건데 뜯지도 않았는데.
아우.
그 막 누구 한 명만 마주치면 자랑하고 막 나 오늘 만났다고.
나도 오늘 봤어. 그래서 오늘 간만에 인사드렸어.
어.
오늘 우리도 친구들 만나면 나 오늘 지하철 지하철에서 햇님 만났다. 오늘 매니저 만났다. 이제 친구들도 나 오늘 길에서 햇님이랑 매니저 만났다.
아, 나는
매니저분들 다 알아요. 걔네 친구들이.
그때는 그냥 안 그래, 미애?
미에 나름 대표입니다.
아니 근데 방송을 안 봐서 그런데.
네, 대표님이에요. 드디어 줄식당 시즌2가 돌아왔습니다. 이 햇님이 찐맛집을 찾아서 정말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망간부! 잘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편안해졌네요.